자, A가 선생님이 그냥 잡을게요. A는 삼 콤마 오야. 그 다음에 B는 칠 콤마 칠이야. 자, 그러면 에이비를 이은 선분, 그치? 이운이라고 돼 있네. 글자가 잘못 나왔어요. 자, 에이비를 이은 선분, 에이비의 수직 이등분선, 수직 이등분선. 자, 수직 이등분이라는 얘기는 뭐냐면, 자, 선생님이 빨간색으로 그릴게요. 자, 이렇게 가는 거지, 이렇게. 요렇게. 자, 여기가 수직이고요. 이등분도 한대. 이 빨간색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주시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요 점의 좌표 찾을 수 있습니까? 얘 중점이잖아. 에이비의 중점. 자, 칠하고 삼을 더하면 십이지. 이로 나눠주면 오. 칠하고 오를 더하면 십이지. 이로 나눠주면 육. 됐습니까? 자, 십이를 이로 나눠주니까. 자, 그 다음에 기울기를 찾아야 되는 건데, 기울기는 어떻게 찾지? 자, 에이비의 기울기가 나왔어. 어떻게? 자, 에이비의 기울기. 에이비의 기울기는, 자, 칠에서 삼 뺀 거, 사분의 x의 증가량분의 칠에서 오 뺀 거, 이, 이분의 일이라고, 이분의 일. 요렇게. 됐어요? 자, 그래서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야. 자, 그러면 여기에 기울기는 얼마일까? 얘가 수직이잖아. 두 직선이 수직이니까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다. 여기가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는 거 알지? 얘랑 얘랑 곱해서 마이너스 일 돼야 돼. 자, 그럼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고요. 요점 지나니까 우리는 y 빼기 y좌표, 기울기 마이너스 이에 x 빼기 x좌표, 이렇게 얘기를 해줄 수 있겠지. 자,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십 넘어가면 플러스 육 되니까 플러스 십육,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